최근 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톰포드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정구역은 이전 영상에서 프로그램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 출연 중인 김청취와 김영란 씨가 최근 심하게 다툼을 하게 된 진짜 이후에 대해서 심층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청포도 분들은 과오 출연하였던 한 사람을 자주 언급해 주셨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서정희 씨였습니다. 바로 그녀는 박원숙의 같이 살피자에 출연하여 여러가지 이유로 많은 화제를 불러온 적이 있습니다. 서정희 씨가 김청취와 김영란 씨의 다툼 장면에서 갑자기 소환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체 김청 씨와 기능 한 씨의 싸움과 그녀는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오늘 천국에서는 갑자기 현재 서정희 씨가 소환되고 있는 이와 더불어 하고 그녀와 관련된 논란들에 대해서 초보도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점프분들 뭐래도 각설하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청정, 구요 누구도 부탁드립니다. 음악, 많은 사람들은 서정희 씨 하면 아마도 안타까운 마음이 가장 먼저 드실 텐데요. 고등학교 때의 모델로 뽑혀 연예인 생활을 시작한 서정희 씨는 연예인으로서 그 꽃을 피우기도 전에 서세훈 씨와 갑자기 결혼을 하며 돌연 은퇴를 선언하였습니다. 그때 서정희 씨의 나이는 고작 스물한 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서재원 씨와의 결혼 이후의 사연은 아마 청포도 분들도 다들 아실 거라 짐작되었다. 더 이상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서정희 씨는 지금 봐도 톱스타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특출난 미모를 지녔고 다방면으로 그 끼도 대단했기 때문에 아무 탈 없이 연예계 생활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게 사실입니다. 서정희 씨의 과거 전성기 시절 모습을 지금 보고 있어도 시대를 앞서간 외모? 라는 찬사가 나올 정도로 너무 이뻐 어떤 게 느껴지네요. 더마 김태희 한 가지 쉬어 털어도 전혀 밀리지 않을 정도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녀의 굴곡진 인생길이 더욱더 안타까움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서정희 씨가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 출연하면서 많은 시청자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그녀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쏟아내기 시작하였습니다. 대체 서정희 씨 어떤 면 때문에 한순간에 여론이 돌아선 것일까요? 평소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기로 유명한 서정희 씨는 박원숙의 같이 합시다에 출연하여 방어 수치와 회원이 씨와 함께 인테리어 소품 만들기에 도전한 적이 있습니다. 손재주가 좋은 그녀였기에 두 언니들을 가르치고 리드하며 크리스마스를 위한 트리와 리스 만들기에 돌입하였습니다. 서정희 씨의 재능을 십 분 발휘함과 동시에 언니들과 함께 즐겁게 집도 멋지게 꾸밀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취지의 장면 되었습니다. 서정희 씨는 언니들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라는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서정희 씨는 갑자기 이런 화기애애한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듯한 발언을 아어보니 시청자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벽에 거는 리스를 완성한 회원이 씨는 더 달면 보기 싫은 것 같은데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지켜본 서정희 씨는 야, 정말 역시 언니는 동성 같아. 내가 아무리 언니를 이뻐하려고 그래도 이쁜 건 이쁜 거 고통 쏘는 똥손이야 라고 살짝 짜증 섞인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박원숙 씨만 혜니 씨는 계속해서 서정희 씨의 눈치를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바운스 씨 에센스를 칭찬하던 서정희 씨는 대뜸 농소 미래와 여기다 다는 건 하겠지 여기다 걸쳐 이런 걸 그 쉽지 언니 와서 빨리 필요하고라는 혜은이 씨를 다들 치는 듯한 발언을 하였습니다. 착한 혜니 씨는 서정희 씨가 시키는 대로 움직여 주었는데요. 참 아무리 혜은이 씨가 손재주가 없더라도 이건 좀 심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솔로 인터뷰에서 서정희 씨는 제가 많이 오버했어요. 근데 이 모습도 여러분들이 조금 것을 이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이 나이에 뭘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봐주세요 라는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참 이대라도 잘 수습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서정씨를 좋아 더 많은 분들이 갑자기 돌아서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된 것은 바로 일명 라면 사건이라고 불리는 장면 때문일 것입니다. 라면을 뜨려는 김영란 씨와 서정희 씨는 갑자기 작은 다툼을 하게 됩니다. 바로 라면을 끓일 때 수프를 먼저 넣느냐 면을 먼저 넣느냐에 대해서 두 사람의 의견이 달랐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런을 먼저 넣기를 원했던 기영나 씨는 대화 중 기술적으로 냄비에 면을 먼저 넣었습니다. 아마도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기호나 씨가 이미 면을 먼저 넣어버렸기 때문에 상황이 종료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정 씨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돌발 행동을 하여 많은 이들을 다운시키기 시작하였습니다. 언니 너무 안 돼. 왜 그래? 당연히 스포 먼저 넣는 거지. 누워라면 부터 넣어. 이거 빼라고 말하며 서정희 씨는 냄비에 이미 끓이고 있는 면을 갑자기 건져내서 테이블에 내동댕이 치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라면을 끓이는 방법은 정답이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설사 공인의 생각이 정답이라고 할지라도 이미 넣으면 을 건데 냉동 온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것도 한참 언니이자 선배가 넘면을 건져낸 행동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례하게 보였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많은 시청자들은 서정희 씨에게 큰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고 해당 영상에는 그녀를 향한 수많은 질타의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습니다. 유소정희 씨는 당연히 스푸저 저는 굳이 꺾고 싶지 않고요. 제가 끝까지 우리 어쭈 명나라 언니의 고집을 꺾기 위해서라고 인터뷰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참 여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무슨 시파 프로도 아니고 장년층들이 주로 보는 프로그램에서 저런 행동과 발언은 너무나 적절치 못하였습니다. 사진 찍는 건 에도 일가견이 있는 서정희 씨는 언니들과 인생의 자세를 찍기 위해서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언니들에게 준비한 모자와 원피스를 입도록 부탁하는 장면에서 대뜸 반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원하는 색깔을 할 거야. 여기서 다 하라. 입고 준비해볼까? 한번 해볼래? 준비 시작. 그러나 예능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분위기상 장난으로 반말을 한 것으로 보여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의 모습은 도저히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옷을 다 갈아입은 김영란 씨는 서정희 씨에게 예쁜 건 좋은데 춥다며 추월되는 듯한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서정희 씨는 시끄러 언니는 말이 너무 너무 많아 너 이리 와봐. 남의 손을 끌고 김윤환 씨를 되려고 하는가 하면 다시 앉은 이에도 주먹으로 위협하는 제스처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장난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의 선이 있는 것인데 서정희 씨가 언닌 기노 내 씨의 한 행동은 눌러봐도 도가 지나쳐 보였습니다. 이후 서정희 씨는 솔로 인터뷰에서 명나라 언니 그렇게 막히는 행동 했잖아. 나 옛날에 내 모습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잡아야겠다. 내가 이리 와봐 하니까 언니가 꼼짝 못하던데요라며 또 한 번 충격 발언을 하기에 이릅니다. 과연 서정희 씨의 발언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김영란 씨를 본인보다 여섯 살 많은 언니이자 선배로 제대로 인식을 하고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의 발언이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우리 세 번씩이나 서정희 씨의 행동은 크게 논란이 되었고 그럴 때마다 많이 시청자들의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음악, 이쯤 되면 왜 김청 씨와 김영하 씨의 싸움에서 서정희 씨가 소환이 되었는지 그 이유를 아실 것 같습니다. 청포도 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시청자들은 본인의 주장이 강하고 아무리 언니라도 할 말은 하는 비슷한 성격을 가진 김청 씨와 서정희 씨가 만나면 어떤 그림이 나올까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주 사람의 싸움을 비꼬는 반응으로도 볼 수도 있겠죠. 많은 분들의 요청대로 과연 김청 씨와 서정희 씨가 만난다면 과연 어떤 분위기로 어떤 장면이 연출될지 궁금하긴 하네요. 자극적인 장면을 내보내더라도 시청률을 가장 중요시하는 방송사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어쩌면 진짜 역사적인 투샷을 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기회가 된다면 정말 서정희 씨가 다시 출연하여 그동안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조금이라도 회복했지만 합니다. 어느 정도는 대본인 수도 오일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분명 이 장면들이 나가면 서정희 씨가 심하게 질타를 받을 것을 뻔히 예상했을 텐데 방송